요새 술 안 먹냐? 아예.
네, 시의원분들 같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행사가 비단 분당 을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성남시 전 지역에서 좀 자행되고 있는 이러한 정당 방해 행사이기 때문에 어, 함께 이 내용을 공유하고 규탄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피켓 안 들고 옆에 서 계셨다가 발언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서 있자고? 처음부터?
자, 지금부터 정당 행사 방해 성남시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회를 맡은 분당을 지역위원회 사무국장 장정현입니다. 그간 정당 행사 방해 어, 경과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 대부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비단 이번만이 아니라 우리가 불과 한 달 전에 도올 김용옥 선생님 강연을 주최하려고 할 적에도 두 번씩이나 장소를 바꾸는, 부득이하게 바꾸는 그러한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이러한 사태가 이번에만 국한, 국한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것들이 반대, 반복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러한 예상에 저희가 이런 기자회견을 갖도록 어, 결정을 하였습니다. 경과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분당을 지역위원회에서는 일월 중순에 영화 룰라 상영 계획을 어, 그런 계획을 가졌고 수련관 사용에 대한 법적 검토와 사례 검토를 가졌습니다.
영화 룰라? 룰라가 뭐지? 무슨 영화지?
일월 이십사일 서은경, 서은경 위원장이 대관 사용 문의를 하, 했고 아, 구두로 승낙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일월 삼십일일 날 사무국장인 제가 관장과 운영팀장을 면담하였고 대관 신청서를 작성하고 현장을 방문하였고 그리고 장애인 이동 동선 파악 및 장비 사용 여부를 점검을 하였습니다. 이월 육일 수련관 요청으로 공연자 안전교육 이수 및 교육 수료증까지 발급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어, 일부 민원인들이 어, 사전선거법에 문제가 된다라고 그런 민원이 있다 하여 저희가 선관위에도 선거법 관련 문의를 했고 역시 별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이월 십일일 월요일 날 갑작스럽게 관장과 운영팀장이 서은경 의원 그리고 장정현 국장에게 수련관 사용 불허한다라는 그런 공문을 일방적으로 발송을 하였습니다. 이에 이월 십이일 오늘 정당행사 방해 성남시 규탄 기자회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상 경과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다음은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그 서은경, 조정식, 최종성 의원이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지금부터 성남시 정자 청소년 수련관의 부당한 공연장 대관 취소를 규탄하는 결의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분당을 지역위원회는 당원과 함께하는 영화 관람 행사를 위해 성남시 공공시설 대관이 허용된 정자 청소년 수련관에 일월 이십사일 전화 문의를 통해 대관 가능을 확인받고 공연장 대관을 신청하였습니다. 신청 후 직원의 안내에 따라 공연자 안전교육을 이수하는 등 공연장 대관에 필요한 요구사항을 충실히 따르며 칠천여 당원들께 행사 내용을 공지하고 행사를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행사를 불과 육 일 앞둔 이월 십일 정자 청소년 수련관으로부터 갑작스런 대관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는 헌법과 정당법이 보장하는 정당한 정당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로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정자 청소년 수련관은 대관 불가 사유로 대관이 미승인 상태에서 행사 홍보를 시행했다. 홍보 내용에 대한 기관의 영리 제한 유권 해석의 가능성이 있다는 등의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대관 취소를 위한 억지 논리에 불과합니다. 이번 대관 취소 배경에 악의적인 민원 세력이 있음이 수련관 직원들의 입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민원 세력은 정당 행사를 위해 수련관을, 정당 행사를 위해 수련관을 대관하는 것이 맞느냐, 영화 관람 후 뒤풀이 비용이 있다는 취지로 표기한 회비를 두고 회비를 듣는 것이, 받는 것이 문제다. 왜 홍보 내용이 바뀌었냐 등 납득할 수 없는 민원들을 반복적, 지속적으로 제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기한 민원들은 공연장 대관 규정에도 어긋나고 수련관과는 더욱이 무관한 억지 주장들입니다. 민원을 가장한 대관 취소 압력이 의심됩니다. 결국 수련관 측은 악의적인 민원 압력에 굴복하여 정당한 대관을 취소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무리 악성 민원인의 압력에 견딜 수 없었다 하더라도 대관 취소 결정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결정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 결정을 묵과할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태를 단순히 정자 청소년 수련관 한 곳의 대관 취소로만 보지 않습니다. 지난 일월 도올 김용옥 선생을 강사로 모시고 더불어민주당이 시국 강연회를 개최했을 때 무려 두 번이나 장소가 옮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엄연히 성남시의 대관 가능 시설이었음에도 그리고 사전 사용 신청이 되었음에도 누군가의 외압에 의해 두 번씩이나 장소를 옮겨야만 했습니다. 역대 성남시에서 이러한 불공정한 일이 있었는지 묻-, 묻습니다. 이는 명백한 정치 탄압이며 민주당의 정당활동을 방해하려는 조직적인 방해 공작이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성남시 정자 청소년 수련관의 대관 취소는 특정 정당에 대한 차별적 행정을 한 것뿐만 아니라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매우 엄중한 사안입니다. 공공기관, 즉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며 특정 정당에 대한 불공정한 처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자 청소년 수련관은 민주당의 행사를 겨냥한 부당한 결정으로 헌법과 정당법이 보장한 정당활동을 명백히 방해했습니다. 이번 사태의 최종 책임은 성남시를 총괄하는 신상진 시장에게 있습니다. 신상진 시장은 공정한 행정을 보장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특정 정당에게 차별적인 조치가 가해지는 것을 방관하거나 묵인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강한 의혹을 갖게 합니다.
이에 우리는 신상진 성남시장에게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니다. 하나, 신상진 시장은 이번 부당한 대관 취소 결정에 대해 사과하고 명확한 입장과 함께 즉각적인 처리를 지시하라. 하나, 신상진 시장은 조직적인 방해 행위의 배후를 철저히 조사하고 부당한 외압에 가담한 자들을 명백히 밝혀 엄중히 조치하라. 하나, 성남시는 특정 정당을 차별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정치적 중립 의무를 엄격히 준수할 것과 재발 방지를 약속하라. 더불어민주당 분당을 지역위원회는 이번 사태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당한 절차에 따라 승인된 대관이 정치적 외압에 의해 취소된 것은 명백한 부당 행위입니다. 이에 대해 법적 대응을 포함한 강력한 모든 조치를 강구할 것입니다. 우리는 공정한 행정과 헌법이 보장하는 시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성남 시민들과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분당을 지역위원장 김병우, 성남시의원 조정식, 서은경, 최종성 일동. 감사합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갖고 계신 어, 어, 피켓에 있는 구호를 같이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만 제가 아, 어, 제창하고 난 다음에 의원님의 마지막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부분만 어, 삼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당행사, 정당행사 방해 배후의심 신상진 시장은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영화 상영 갑작스러운 대관 취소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헌법이 보장한 당원행사 방해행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예, 마지막으로 어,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후원회장이자 분당을 지역위원장이신 김병욱 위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병욱입니다. 예, 우리 언론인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새해 들어서 저희 분당을 당원들과 함께 영화 한 편 보기로 했습니다. 브라질의 노동자 출신 룰라 대통령이 그동안 사법부에 의해서 고통받는 과정을 그린 아, 정말 정치 영화입니다. 그 영화를 통해서 우리 당원들과 함께 민주주의의 소중함, 그리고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지도자가 어떤 분이 됐으면 좋겠냐라는 공감대 형성을 위한 문화 행사입니다. 그런데 그 영화 한 편 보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우리 당원들과 함께 우리가 세금 내는 성남시 분당에서 영화를 보는 게 이렇게 힘들어졌습니다. 성남시의 시설물은 모두 다 주민의 것입니다. 성남시의 인프라 모두 다 우리 주민들이 세금을 내서 만든 시설입니다. 그 어느 누구가 시장이 되다, 된다 하더라도 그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주인은 성남시민이고 분당 구민입니다. 따라서 그 시설물을 사용할 자유가 있고 그 자유에 따른 책임만 지면 되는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 들어서 영화 한 편 못 보게 하는 성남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떳떳하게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성남시가 누군가의 민원이라는 이름으로 절차를 번복하고 우리가 함께 영화를 보기에 준비했던 것을 취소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남시는 성남시민의 것입니다. 성남시의 시설물은 우리 주민들이 혈세를 내어서 만든 인프라입니다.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것을 간섭할 수 없고 그것을 개입하면 자본주의와 공공시설물 원칙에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남시가 최근에는 그런 공적 개념의 행정이 많이 실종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도시 미관을 책임지는 것 또한 성남시입니다. 도시 미관을 가장 어지럽히는 것이 지금 성남시와 분당구, 수정구, 중원구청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사거리가 엉망입니다. 그런데 그에 붙이는 현수막의 비용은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모두 성남시민의 세금으로 모든 사거리에 현수막이 펼쳐져 있습니다. 과연 어떤 생각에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정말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남 시민의 세금이 한 사람의 잘못된 의사결정과 판단으로 이렇게 쓰여져도 되는 것인지 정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제부터 우리 성남시가 이렇게 되었느냐 의문을 가질 수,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남시는 우리 주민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시민들이 힘을 모아 만든 도시가 바로 성남시입니다. 이번 영화 관람 무산은 이 모든 것을 상징하는 하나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당이 되었든 보수든 진보든 어떤 생각을 가졌든 우리 시민과 그리고 합법적인 절차에 등록된 정당이 성남시의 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는 당연히 보장되어야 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 원칙을 위반하거나 간섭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남시가 과거 어느 시장, 시장 때도 행하지 않았던 이런 것들이 이제는 버젓이 일으키고 있고 우리는 힘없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분명하게 목소리를 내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더불어민주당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성남시 시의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건을 계기로 저, 정말로 우리 성남시가 어떠한 철학과 가치로 성남시를 운영해야 되며 성남시 주민들이 낸 세금이 어떻게 쓰여져야 되며 그리고 그 세금들로 이루어진 공공시설물이 어떻게 운영돼야 되고 성남시 주인은 과연 누구인가 라는 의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귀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드리고 거듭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럼 간단하게 혹시 질의사항 있으시면 한두 개 정도 질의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주십시오.
그 미, 여기서 민원이 있는데 민원은 누가 넣은 거고요. 그 좀 확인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그 김용옥 선생님 강연에서 두 번 장소 옮겨다녔다는데 어디에서 어디로 옮긴 거고 또 그 장소를 옮기게 된 이유는 어떤 거였습니까?
어, 정자 청소년의, 청소년 수련관의 그 지속적인 항의 민원을 제기하신 분은 아마 개인정보 보호 차원인지 예, 수련관 직원이 어, 그 개인 신상을 얘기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한 명인지 여러 명인지 특정 세력인지는 파악이 안 되나요?
한 명은 아닌 것 같다는 뉘앙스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발언보다 대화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올 김영옥 선생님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판교 종합복지관에서 하려고 했었고, 두 번째는 어, 수정구의 어떤 지금 장소 명칭은 정확하지 않은데 그랬다가 세 번째 마지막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 쪽에 있는 곳으로 장소가 옮겨졌습니다.
판교 종합복지관에서 했는데 갑자기 취소됐고 수정구도 취소됐고 그래서 결국 이제
네, 이유는 한 번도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장소가
똑같이 당초에 허락한다고 했다가 갑자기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노인, 아, 판교 도시관 하고 죄송합니다.
여기 정확하게 노, 노, 도서관하고 첫 번째 도서관하고 노인복지관.
지금 장소를 다시 하겠습니다.
이준배 위원이 대관 신청을 했습니다.
예, 제가 뭐 그 도올 김영옥 선생 관련해서는 직접 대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차로 어, 판교 도서관에 예, 신청을 했었습니다. 그, 그런데 이제 판교 도서관 측에서 시국 관련 강연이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불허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도서관 관련 조례에 보면 그 청소년에게 유해할 만한 강연이 아니고서는 강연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부, 어, 그 조례 말고 갑자기 내부 규정을 들먹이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어, 그 시청이나 구청 대관 관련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도서관 관련 조례에 의해서도 거기에 자, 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도올 선생은 누구나 도 아는 어떻게 보면 강연인데 이것을 불허했다고 하는 것은 아, 신상진 시 집행부가 직접 아, 이것이 했지 않겠느냐라는 추측을 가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판교 노인복지관 이제 강당을 했었습니다. 예, 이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추후에 연락이 와서 구두로 연락이 와서, 어, 시 그 관계 부서에서, 예, 노인복지과 관계 부서에서, 어, 이렇게 연락이 와서 부득이하게 하다고 죄송하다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설 기관에서 이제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 지금 현재 신상진 시장과 시집행부가 예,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조직적으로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의구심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판교도서관, 판교노인복지관은 애당초는 다 동의를 했었고 하다가 갑자기 불허 통보 온 거, 이번 사례가 똑같은 거죠.
네. 예, 예. 네, 네. 똑같은 사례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도올 김용옥 선생의 강연이다 예, 라고 해가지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시작할 때, 신청할 때는 다 검토해가지고 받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불허하고 하는 것은 예, 이것은 외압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추가로 좀 더 말씀드리면 민원인 중에 일 위는 이게 사전선거법 위반이라는 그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저희가 저희 기관, 저기 기관을 사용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입장을 존중해서 선관위에다가 질의를 했습니다. 질의했고 서면으로 답변을 받았습니다. 사전선거운동과 전혀 무관하다라는 그런 내용도 받고 했는데, 어, 결국은, 어, 불허가 된 겁니다. 어, 또 질문 있으시면은 말씀 주십시오.
여기 저 칠천 명 당원들에게 행사 내용을 공지했다고 하셨는데 정자수련관이 칠천 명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네.
저희 민주당 당원들에게 행사를 전체적으로 고지하는 것이고요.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 어, 그 개인 당원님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있지요. 정자 청소년 수련관은 약 한 이백칠십 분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저희는 단체로 모든 행사를 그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행사는 완전히 취소가 된 거예요? 아니면 아직 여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저희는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용을 하겠다라는 요구를 계속하고 있고, 예, 내일이나 모레 정도 직접 또 항의 방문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자, 정자수련관을?
수련관에서 취소하고 아, 취, 예, 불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시 집행부라든지 시장이 지금 청소년사 이사장인데 시 집행부라든지 관계부서라든지 거기에서 이 청자 청, 청소년 수련관에게 대관 불허에 대한 어떤 압력의 흔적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나요?
그것을 저희에게 뭐 공식적으로 얘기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어, 제 방에 왔었고 제가 충분히, 어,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니, 예, 공식적으로 이야기는 안 하는데 정황을 막 받은 거라든지.
중간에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어한다라는 뭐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힘들다라는 말씀을 가운데서 어쩔 수 없다라는 이런 말씀을 직접 들은 바 있습니다.
저희는 아무튼 저 요구사항에 신상진 시장에게 요구사항, 요구하는 요구사항의 첫째, 즉각적인 철회를 지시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원들과의 약속을 지켜야 하기에 어, 아무튼 오늘이 수요일이고 내일까지라도 철회가 된다면 이 행사를 어, 개최할 의지가 있고요. 그, 어, 내일까지 안 된다고 하면 사실 그 당원님들께 재공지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그 이전에 정당 행사를 그런 수련관이나 이런 데 행사 개최한 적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음, 저희가 중원구 분당 중원구위원회가 여성위원회 행사를, 영화 관람 행사를 중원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어, 했고요. 그때 그 공연, 어, 대관에 대한 문의를 중원구 선관위를 통해서 답을 받고, 어, 그 고-, 대관을 했었습니다. 네.
예, 더 질문 없으시면. 자, 이것으로 정당 행사, 정당 행사 방해 성남시 규탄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아이고. 자, 고생했어요.